자, 오늘 말씀은 구약성경 사백이십삼 페이지 사무엘상서 십일 장의 말씀을 볼 차례입니다. 사무엘상서 십일 장 일 절과 이 절 그리고 십일 절로 십오 절까지 이렇게 두 부분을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무엘상서 십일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암몬 사람 나하스가 올라와서 길르앗 야베스에 맞서 진침해 야베스 모든 사람들이 나하스에게 이르되 우리와 언약하자. 그리하면 우리가 너를 섬기리라 하니 암몬 사람 나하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오른 눈을 다 빼야 너희와 언약하리라. 내가 온 이스라엘을 이같이 모욕하리라. 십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튿날 사울이 백성을 삼대로 나누고 새벽에 적진 한가운데로 들어가서 날이 더울 때까지 암몬 사람들을 치매 남은 자가 다 흩어져서 둘도 함께한 자가 없었더라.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사울이 어찌 우리를 다스리겠느냐 한 자가 누구니이까? 그들을 끌어내소서 우리가 죽이겠나이다. 사울이 이르되 이날에는 사람을 죽이지 못하리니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구원을 베푸셨음이니라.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라, 우리가 길갈로 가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 모든 백성이 길갈로 가서 거기서 여호와 앞에서 사울을 왕으로 삼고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 화목제를 드리고 사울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거기서 크게 기뻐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이제 사울이 진정으로 이스라엘의 왕으로 인정을 받는 그런 내용인데요. 이미 사울이 사무엘에게 기름 부음을 받았고요. 또 백성들 사이에서 제비를 뽑아서 왕으로 선택이 됐어요. 근데 사울이 베냐민 지파 출신이라는 것, 그것 때문에 또 그 가문이 별로 대단하지 못한 가문이다, 이런 것 때문에 사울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사울을 별로 탐탁지 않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그 사울을 그런 상황에서 완전히 왕으로 세워주시는 일이, 인정받을 수 있도록 세워주시는 일이 오늘 사무엘상서 십일 장에 적혀 있습니다. 일 절에 보면 암몬 사람들이 이제 길르앗 야베스를 침략하려 하는데요. 어, 사실 이 성경에 나오는 지명들, 아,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한국 사람이니까 한국 그 지도 위치를 잘 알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경상도 사람이 강원도를 치려하매 그러면 우리 머릿속에 이 지형이 금방 그려져요. 그렇죠? 근데 성경에 있는 지명은 참 까다롭거든요. 우리가 잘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아, 좀 힘이 들더라도 어, 좀 우리가 머릿속에 틀을 잡아놔야 돼요. 어, 이스라엘 지형은 아주 어떤 면에서 보면 간단해요. 그 위쪽에 갈릴리 호수가 있고 밑에 쪽에 사해바다가 있고 그 갈릴리 호수와 사해바다를 직선으로 요단강이 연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단강은 저 북쪽에서 남쪽으로 이렇게 쭉 거의 직선 형태로 흘러요. 그 요단강 서쪽에 있는 땅이 이스라엘 땅이고 요단강 동쪽에 있는 땅은 이제 이방 족속들의 땅인데 그 중에서 요단강 동쪽 중에서 어느 일정 부분을 이스라엘 사람들이 거기에 살고 있었어요. 그 목축업을 하는 사람들이 거기에 살고 있었죠. 근데 그 요단강 동쪽에 있는 땅을 성경에 나와 있는 걸 보면은 맨 위쪽이 바산 땅입니다. 바산. 현재 지명으로는 골란고원이에요. 골란고원. 거기가 아주 그 높은 지역인데 거기도 아주 좋은 목초지죠. 목초지죠. 그래서 맨 위쪽이 바산. 그 바산 바로 밑에가 길르앗 땅이에요. 길르앗. 그리고 길르앗 밑에 땅이 암몬 땅이에요. 암몬. 우리 지난번에 그 유적지 탐방하고 오신 분들은 요르단의 수도 암만에 다녀왔습니다. 그 암만이라는 요르단의 수도가 바로 이 암몬이란 말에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요르단 지방이 전에 성경으로 보면 암몬이에요. 암몬. 그러니까 위에 바산, 길르앗, 암몬 이런 거를 우리가 머릿속에 이렇게 좀 집어넣고 있으면 오늘 내용을 좀 살펴보기가 쉽습니다. 자, 이 암몬이 세력이 이제 좀 강해져서 그 위에 있는 길르앗 땅을 아, 이제 침략하려 한 거죠. 이 길르앗 땅에는 지금 이스라엘 족속들이 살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아, 싸워서 이기지 못할 것 같으니까 이제 아, 우리 서로 어, 조약을 맺자, 아, 서로 침략하지 말자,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랬더니 이 절에 보면 암몬 사람 나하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오른 눈을 다 빼야 너희와 언약하리라.
너 나하고 언약을 맺으려면 오른쪽 눈을 다 빼내. 예, 이건 무슨 말이에요? 너희하고 조약을 맺지 않겠다. 내가 너희를 다 점령해버리겠다. 이런 내용이죠. 그래서 이 길르앗 사람들이 이제 사울을 찾아옵니다. 우리를 좀 도와주시오. 자, 사울은 왕이 왕으로 이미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 아, 아직도 자기 집에 머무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사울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는 무리들이 많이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때 사울이 이 말을 듣고 육 절에 보면 사울이 이 말을 들을 때 하나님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매 그의 노가 크게 일어났다. 사울이 갑자기 자기 동족들이, 이스라엘 족속들이 이방인들에게 이런 모욕을 당한다는 말을 듣고 마음에 분이 생깁니다. 그래서 모든 이스라엘의 군사들을 다 모아가지고 이제 전쟁을 벌이는 거예요. 근데 그 전쟁의 결과가 어떻게 됐냐면 십일 절에 이튿날 사울이 백성을 삼 대로 나누고 새벽에 적진 한가운데로 들어가서 날이 더울 때까지 암몬 사람들을 치매 새벽부터 낮에까지 전쟁을 한 거죠. 그랬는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느냐? 남은 자가 다 흩어져서 둘도 함께한 자가 없었더라. 아주 그냥 대승을 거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암몬 사람들이 괜히 트집을 잡으려 했다가 자기들이 아주 크게 그 전쟁에서 지고 말았던 것이죠. 자, 이것이 이제 백성들에게 사울을 완전히 왕으로 인정하는 아주 계기가 된 거죠. 그랬더니 십이 절에 백성이 사무엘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 지난번에 사울이 왕으로 추대되었을 때, 아, 그거, 어? 별로 탐탁지 않게 생각하고 사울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은 무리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 사람들을 다 처단해 버립시다. 우리 이렇게 큰 승리를 거뒀는데, 어, 지금도 사울을, 어, 왕으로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말을 해요. 근데 그때 십삼 절에 사울이 이르되 이날에는 사람을 죽이지 못하리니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구원을 베푸셨음이니라. 예, 아주, 어, 참 좋은 모습을 보여주죠. 사람이 제일 위험한 때가 언제냐면요, 큰 성공을 거둔 직후예요. 어려울 때는요, 우리 위험하지 않아요. 어려울 때는 오히려 우리가 기도하고 또 자기 자신을 낮추고, 어, 행동을 조심스럽게 한다고요. 그래서 어려울 때 넘어지는 사람보다 잘 됐을 때 넘어지는 사람이 훨씬 더 많아요.
승리 직후 아주 그냥 승리에 들떠 있을 때 마음이 아주 교만해지기 쉽죠. 근데 이때 사울은 아주 우리에게 배울 만한 점을 보여줍니다. 이날에는 사람을 죽이지 못할 것이다. 왜? 여호와께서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큰 구원을 베풀어 주셨는데, 뭐 내가 잘나서 전쟁에서 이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이기게 해주셨는데, 어? 어떻게 나를 반대하는 사람들을 내가 이날 죽이겠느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이제 사무엘이 아직 살아있을 때인데, 사무엘이 이 승리를 계기로 이스라엘 사람들을 하나로 연합을 시켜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우리가 길갈로 가자, 이렇게 얘기해요. 예. 왜 길갈로 가자고 했는가? 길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끝내고 요단강을 딱 건너서 맨 처음에 도착한 곳이 길갈이죠. 거기에 진을 치고 이제 여리고성을 정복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 길갈은 그러니까 이 가나안 땅에서의 첫 이스라엘의 역사가 시작된 곳이에요. 그렇죠? 아주 유서 깊은 곳이에요. 그리고 여리고를 치기 직전에 하나님께서 무슨 군사훈련을 시키신 것이 아니고 길갈에서 무엇을 명령하셨냐 하면 할례를 받아라. 광야 생활을 하는 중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이 많으니 할례를 받아라. 그 명령을 주셨거든요. 아, 이건 정말 비상식적인 명령이에요. 이제 전투를 앞두고 있는데, 어? 남자들이 할례를 받으면 제대로 움직이지 못하잖아요. 근데도 하나님께서 그때 할례를 받게 하시고 여리고성을 아주 기적적인 방법으로 점령을 시키게 해주셨죠. 뭐 가서 싸울 필요도 없었어요. 그냥 성을 매일매일 돌다가 소리 지르니까 여리고성이 다 무너져 버렸잖아요. 네, 그런 아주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민족들에게는 민족의 성지와 같은 곳이 길갈이에요. 그러니까 사무엘이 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길갈로 모아서 거기에서 여호와 앞에서 사울을 다시 왕으로 재추대를 합니다. 사울이 그러니까 왕이 세 번 된 거예요. <laughs> 맨 처음에 사무엘이, 사무엘에게 기름을 부, 기름 부음을 받고, 두 번째는 백성들 사이에서 제비뽑기를 해서 또 왕이 되고, 또 세 번째는 길갈에 가서 왕이 된 건데, 바로 이 세 번째 추대식이 어떤 면에서 보면 진정한 왕으로서의 추대식이었죠. 참 여기까지 사울을 보면 어, 참 배울 게 참 많은 인물이에요. 사울이 초기에는 어, 정말 어, 뛰어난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나 나중에는 사울이 얼마나 또 추락하는지 우리가 그 모습을 또 잘 보게 되죠.
자기가 그냥 제사장 대신, 사무엘 대신에 제사를 드리려 했고, 또 하나님께서 아말렉을 진멸시켜라 했는데 그 명령도 제대로 따르지 않고, 나중에는 다윗을 시기해서 성경에 보면 다윗을 죽이려고 한 경우가 일곱 번이나 나와요. 또 망명 중에도 다윗이 결국은 다른 나라로 도망을 가는데 그때에도 사울이 네 번이나 다윗을 추격을 하고 이런 모습이 보입니다. 나중에는 사무엘이 죽은 다음에는 기도를 해도 뭐 응답이 없고 그러니까 무당을 찾아가기도 하고, 이런 사울이 정말 추락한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 다시 한번 생각해야 되는 것이 우리의 믿음이 변질되지 않는 것이 얼마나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가장 중요한 신앙의 덕목은 꾸준함이다. 늘 자기 위치를 지키는 것이 정말 신앙생활에서 중요한 일이다. 한때 반짝하고 사라지는 것보다는 꾸준한 영성을 지니는 것이, 그것이 훨씬 더 어렵고요. 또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가치가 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모습은 늘 꾸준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머물러 있는 것. 하나님이 그렇게 신실하신 분이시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과 같은 사람들을 좋아하세요. 이랬다 저랬다 변덕 부리지 않고 늘 꾸준한 사람, 꾸준한 그런 믿음 생활을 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참 기뻐하시는데, 사울을 통해서 우리가 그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된다는 것이죠. 한때 이렇게 참 잘 나갔던 인물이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추락하는 모습, 우리는 결코 그런 모습을 뒤따라서는 안 되겠다 하는 그런 내용을 오늘 같이 한번 또 알아보았습니다. 자.